아, just a photo or video too?
Video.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형들 어서오세요. 오늘 아이폰 12가 출시돼가지고 궁금해가지고 놀러와 봤거든요. 감사야 말이 길다. <laughs> 아, 갑시다.
All right, let's see. Let's click on the order details to see the time.
아, 여기 있네. 보여드릴게요. 이게, 아, 이건 아이폰 SE 있잖아. 와, 이거 색깔이 장난 아니다. 와, 엄청 가볍네. 민트 색깔에다가, 와, 진짜 빠르긴 빠르네. 12하고 12 프로가 있네. 프로가 둘 다 5G고 사이즈는 6.1. 프로하고 이거하고 뭐가 다른 거지? 프로가 999불이니까 한 120만원 정도 하고 799불이니까 한 90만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this and that?
They're both under the same chip, so they're both really fast cameras. The only difference is the camera. So the camera on these are a lot better, so you're able to kind of take more better photos onto this one.
Just a photo or video too?
Video.
Video and photo. Can I see that color too? 와, 색깔 장난 없다. 와, 이건 골드인가? 와, 이게 카메라 12 프로랑 그냥 regular랑 다르네. 이걸 하나 더 들어갔다고. 그래서 차라리 나 같으면 프로 사는 게 더 낫지 않나? 와, 근데 진짜 가벼워요. 와. 이거 빨간색도 진짜 이쁘다. 와, 근데 진짜 가벼워. 근데 색깔은 남색, 살색, 갈색, 그 다음에 민트색인가? 근데 그냥 12가 더 많은 것 같은데? You guys have a Max by any chance?
12 and the 12 Pro.
아, 다음 달에 미니하고 프로 맥스가 나온대요. 아, 그리고 뒤에는 이거 유리로 만들어지지 않았었나?
So it's made out of a ceramic shield, so the screen is made out of like stronger material.
The stronger?
So now
Also on 12 too? 아, 12랑 프로랑 똑같네. 와, 색 진짜 이쁘다. 11이랑 비교할 수도 있네. 근데 이게 11은 이제 조금 각지지 않아가지고 모르겠어요. 개인적으로는 11보다는, 이거 왜 안 껴져? 11보다는 12가 훨씬 각져 보이고 너무 디자인도 너무 이쁜데? 12부터 5G가 되네요. 좋다. 진짜 이쁘다. 뒤에 프로는 케이스는 또 무광이고요. 프로는 무광이고요. 이거는 유광이네. 아, 말이 맞구나. 대박, 신기하다. 프로가 좀 더 무겁네요. 카메라 한번 볼게요. 카메라. 와, 진짜 깨끗해. 보이세요?
4배가 됐다던데 줌이. 와, 이렇게 좀 멀리 보이네. 멋있다. 근데 화면도 크고. 여기가 왜 여기는 안 보일까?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아닌데 여기는 안 보이네요. 여기하고 여기 끝에는. 손방진 떨림도 장난 아니게 좋네. 사진 찍네. 그럼 나도 사진 찍을까? 아니 모델인가? 아, 모델이구나. 아, 난 장난친 줄 알았네.
It says long battery life, but it's 18 hours.
18시간. 그리고 I heard there's a magnet inside too, right?
There is. There is Yeah.
The both. 안에 아, 이렇게 돼 있는구나. 안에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배터리 한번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뒤에 자석이 됐다 그래가지고. 와, 근데 진짜 세다. 이거는 살짝 좀 약한 것 같은데 12는 조금 약하네. 12 프로는 진짜 그냥 꽉, 어우, 안 띄어져, 안 띄어져. 와, 근데 이쁘긴 이쁘다. 이 색깔도 이쁘네. 이 색깔도. 요 정도면 딱 된 것 같아요. 그죠? 사고는 쉽다. Alright, thank you so much. That should be good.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저번 거보다 동영상이나 사진으로 하면은 간단히 편집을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신기하게. 막 사진 찍고 영상 찍고 하면은 아이폰 12에서는 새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편집할 수 있는 게. 여기서 그냥 제가 느낀 점은 딱 네 가지인 것 같아요. 카메라가 진짜 사진 찍는 거하고 동영상 찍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요. 메인 렌즈가 f1.6 이라 가지고 더 넓고 찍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잘 깨지지 않게 세라믹 크리스탈 나노였나? 그걸로 해가지고 잘 안 깨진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중에서는 제일 간단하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옛날처럼 막 아이폰 11이랑 아이폰 11 프로랑 3만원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근데 아이폰 12하고 12 프로랑 비교할 때는 한 10만원? 10만원, 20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은데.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나 추천드려요.